안녕하세요, 설기입니다. 오늘 운동 끝나고 머리 자르러 가려고 했는데 맨날 가는 미용실이 닫혔어요. 하필이면 꼭 뭐 하려 그러면 이래요. 그래서 셀프로 머리를 자르기로 했습니다. 집에 바리깡도 있어가지고 원래 투블럭으로 잘 자르니까 투블럭으로 머리 자르고 윗머리랑 앞머리는 조금씩 다듬기로 하려고요. 그리고 간헐적 단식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볼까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장점이 원래 제가 하던 거랑 비슷하기도 하고, 그리고 또 하루에 한 끼는 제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것저것 지방이 많고 탄수화물이 많고 이런 식으로 식단을 짜진 않겠지만 그래도 먹고 싶은 칼로리 내에서 식단을 잘 조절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사용해서 남은 기간 다이어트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집에 가서 머리 자르고 올게요. 안녕.